지금 이제 여섯 시 십 분. 정글이네, 정글. 완전히 정글이에요. 청평댐 자연 속으로. 어, 막 가평 여기 봐봐. 수상 레저의 요람.
음, 그래서 젊.
또 길을 가다가 밤이 떨어진 걸 보고 차에서 내렸습니다. 오, 너무 이쁘다.
응.
오, 누구를 줄 건가요?
생밤. 다람이 줘야지.
엄마 안 먹어?
안 먹어.
왜?
좋은 거는 다 그냥 새끼들 줘야 돼.
아, <laughs> 오, 와, 와, 어머,
오, 야, 이거 바람 부대. 야, 이거 좋다, 이거. 아이고, 뭐 아침부터 왁소리 나오고 난리 났네, 이거.
아유, 밟으라니까 가시냐.
여기 있어, 또, 여기.
오. 도시에 있으면 그 공기가 좋지가 않잖아요. 근데 여기 이런 데 나오면 공기가 일단 맑고 그냥 숨 마셔도 이 자연의 그 향이 너무 좋아요. 이 시골의 향기를 맡고 싶었어. 어. 그래서 지금 아침고요 수목원을 가다가 아직 오픈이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잠깐 멈춰서 밤도 따고 산 좋고 물 좋은 시골입니다. 완전 이런 시골도 이런 시골이 없어. 너무 물이 일단 엄청 깨끗하다. 밑에가 다 보여. 어? 어, 어떡해!
버리는 거지.
어떡해! 달려다가 저기에 등산용 지팡이를 잃어버리게 생겼어. <laughs> 미치겠다. 밤이 완전히 연그러가지고 터진 거를 이렇게 으로 따보겠어요. 이렇게 발로. 오! 탔어. 짠짠. 밤 너무 응. 짠. 밤을 엄청 많이 얻었지.
그는
짜잔. 음.
와,
밤 실하다.
엄청 실해.
이거 좋은 거다, 이거.
나무가 큰 나무야.
여기 또 있네, 여기. 잠깐만, 이게, 이거 지금 떨어졌나봐, 이거.
우와, 감, 밤이 몇 개야?
그지? 저, 저 지팡이 떨어져.
<laughs> 완전 자연산 밤. 와, 봐봐요.
아우,
와, 색깔 너무 예쁘다. 뚱바를 먹겠어요. 아, 올라가기 힘드네. 아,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 쿵하는 소리가 들렸겠는가? 안 들렸겠는가?
아, 너무 작아. 길이가
아, 너무 습해요. 아, 걷고 있어요. 자연을 걷고 있어요.
세상이 딴 데가 있어.
<laughs> 웃어봐.
아유. 아, 저기 위에도 있다, 저 위에.
어. 할머니 옆에도 봐요. 사모님?
아이,
사모님?
굳었어, 굳었어, 굳었어.
다리가 막 움직여요. <laughs>
왜 돈 내고 이런 데를 오는지 모르겠어.
옆에도 좀 보고 이렇게 해야죠. 네? 밑에 계곡이 아름다워요. <laughs> 걸음이 빨라져. 무섭다고 생각하니까 무서운 거야. 어? <laughs>
어, 능소화 열매가 여기 있구만. 이게 능소화가 아닌 것 같다, 이건.
아니야, 이건 꽃이 피었고.
등나무, 등나무. 아이고, 이렇게 원두막도 만들어놓고, 아니, 이 가을은 좀 멋.
아, 여기는.
아, 엄청 시원하겠다.
응.
엄마 물 담가봐.
아니, 찔릴 수도 있잖아.
오.
사람들이 내려와서 돌탑들을 싸고
음.
그건 가까이 클로즈업 해야 돼.
오마니? 어. 이렇게 수련?
응.
너무 예쁘다.
응.
예쁘네. 우와.
뭘 지키느냐,
<laughs>
그냥 앉아서 쉬라는 거지.
오.
지키는
아, 이건 지나가면 되겠다, 앉아.
할머니가 있어.
기념품이래. 기념품 샵이래.
근데 사람을 둬야 되니까 인건비 나가니까.
아.
아, 이렇게 길을 딴 데가
와, 평상에 우리 평 신발 벗고 올라갈 텐데.
차 대접하는 데가.
음.
저 사람들 올라가는 데로 가야겠다.
아니 말고.
이 옆으로 가야 돼. 아까 그림 봤어.
우와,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어, 저거 다 밤나무야.
어, 당연하지. 올라가면
여기도 이렇게 낙서가. 우와. 응. 다람쥐도 있어요. 엄청 한국 다람쥐. 자연 속에서
자연, 자연도 살리면서.
이게 잠시 우리 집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좋네.
너무 일찍 와가지고.
너무 일찍 왔으니까 한잠 자자고. 잠깐만.
코도 골아.
응?
코도 골아.
응. 시원했지. 밤 따는 거.
응?
밤 따는 거.
음, 누워 있어요. 어?
거기서 말이야.
어.
미국에서.
어. 어. 사인도 많아요. 많은 거.
아니, 어떤 사람이 개울로 내려가는 거야. <laughs>
<laughs> 내려갔어?
밤을 주웠으면 이 밤값을 내, 내고 가야 될 거 아니야.
했는데 오징어를 추가했어요.
오징어 사리 시켰어. 그래서.
우린 또 우리 차례가 있어.
오징어만 나오면 되고 오징어 나와.
아. 음. 나는도 맛있어.
거기 말하는 거지. 여기 원래 오징어 통이나 실보다 작게 나오잖아.